꿈에서 나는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이미 어둑해진 하굣길엔 희미한 가로등 불빛만이 집 혹은 학원으로 바쁘게 흩어지는 아이들을 비추고 있었다. 고이였던 나는 학교가 끝난 후에도 늦은 밤까지 독서실에서 살다시피 하는 시기였다. 그날은 유난히도 피곤한 날이었다. 며칠 전에 본 모의평가 점수가 기대치보다 낮았기에 심리적으로 더 피곤하다 느꼈을지도 모른다. 문제집들로 가득 찬 무거운 가방이 그날따라 더욱 내 어깨를 짓누르는 느낌이었다. 다녀왔습니다. 피곤에 절어 가방을 대충 내팽겨친 채 침대에 엎어져 있자 엄마가 팔짱을 끼고 반쯤 열려있는 방문을 노크하며 들어왔다. 옆눈질로 보이는 올라간 어깨가 단단히 화가 난 듯한 엄마의 심정을 대변하고 있었다.
왔니? 예. 옷도 안 갈아입고. 일단 할 얘기 있으니까 잠깐 나와봐.
아, 망했다.
너도 알지?
뭐가?
이번 모의평가 점수 말이야. 내년에 고삼인데 어쩌려고 그러니? 알아서 잘할 수 있다고 학원 끊어도 된다고 한 건 너잖아.
아, 나도 이번에 떨어진 거 알아. 몰라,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온 걸 어쩌라고.
너 지금 엄마한테 소리 지르는 거니? 뭘 잘했다고?
피곤함과 스트레스에 괜히 서름이 복받치며 결국 둘 사이에 언성이 오가기 시작했고 이내 싸움이 되었다. 시간이 지나 서로 지쳐 냉랭한 침묵이 이어지고 나는 씩씩거리며 방으로 들어가 이불을 뒤집어 쓴 채 가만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런 나를 보고 엄마는 한숨을 쉬며 그래 됐다. 한참 힘들 시기인데 라는 말을 남기고 내 방을 나가 거실 쪽으로 향하는지 발소리가 점점 멀어졌다. 잠시 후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도어락 잠기는 소리가 들리고 집안엔 정적이 찾아왔다. 나는 훌쩍이며 어두운 거실로 나와 현관문을 쳐다봤다. 이건 엄마와 내가 크게 싸웠을 때 서로 머리를 식히기 위해 쓰는 방법이었다. 엄마는 잠시 드라이브를 하러 나가고 혼자 남은 나는 공부도 제쳐둔 채 웃긴 예능을 틀어놓고 웃으며 털어내는 것이다. 다음날 아침이 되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사과하고 일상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그런 날이 있다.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고 싶은 그런 날. 나는 샤워를 하고 가라앉은 기분으로 베개에 얼굴을 파묻은 채 기절하듯 잠이 들었다.
얼마 뒤 나는 도어락 키패드 누르는 소리에 눈이 떠졌다. 엄마가 돌아온 건가 싶어 일어나 핸드폰을 확인하니 새벽 세 시를 막 넘긴 시간이었다. 시간에 칼 같던 엄마는 출근을 위해 항상 한 시 이전에는 잠들었기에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이내 눈꺼풀이 감기며 비몽사몽 다시 누우려던 찰나 경고음이 울렸다. 순간 잠이 확 달아나며 가만히 귀를 기울였다. 다시 한번 키패드 누르는 소리가 들려오고 또다시 경보음이 시끄럽게 울리기 시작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온 신경이 곤두선 채 침대 밖으로 한쪽 다리를 뻗었다. 엄마가 실수할 리가 없는데 윗집 아저씨가 또 술 먹고 와서 누르는 건가? 또다시 키패드 누르는 소리가 들려오고 나는 긴장한 채 방문 앞에 섰다. 하지만 이번엔 경고음이 아닌 띠리링 하는 맑은 소리가 울리며 철컥 문 여는 소리가 들려왔다. 안심이 된 나는 엄마에게 깜짝 놀라서 깼다며 약간의 잔소리를 하기 위해 문을 열고 나왔다. 엄마, 왜 이리 늦었어? 모르는 사람인 줄. 하지만 불 꺼진 거실 너머 현관문 앞에 덩그러니 서 있는 사람을 본 순간 나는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그 사람의 엄마의 목이 없었다. 엄마?
어머, 너 안 자고 있었니? 차에 문제가 좀 있어서 좀 늦었어. 내일 학교 가는데 빨리 자.
내가 조심스레 엄마를 부르자 주섬주섬 신발을 벗으며 나에게 잔소리를 늘어놓았다. 목 안쪽에서부터 들려오는 목소리는 엄마의 목소리가 맞았다. 어? 어, 어. 나는 목에 시선을 떼지 못한 채 말을 더듬었다. 그런 내 모습에 엄마는 컨디션 조절이 중요하다며 나를 지나쳐 방으로 들어갔다. 난 한참을 멍하니 서 있다가 이내 내 방으로 들어왔다. 아무렇지 않은 듯한 평소 같은 엄마의 목소리에 내가 자다 깨서 헛것을 봤다는 결론을 내린 후 겨우 잠에 들었다. 알람 소리에 나는 부스스 일어나 시간을 확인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부엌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살짝 열린 문 틈새로 된장찌개 냄새가 들어온다. 아, 맛있는 냄새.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던 것일까? 일단 엄마한테 사과부터 하자. 마른 세수를 하며 방 밖으로 나와 거실로 나오니 불이 꺼져 있었다. 엄마, 해가 있어도 그렇지 불은 켜고 해야. 말문이 턱 막혔다. 스위치를 누르며 부엌으로 시선을 돌린 나는 그대로 굳어버렸다. 엄마는 어젯밤 그 모습 그대로 아침을 하고 있었다.
딸, 일어났어? 금방 되니까 빨리 씻고 와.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느낌이었다. 나는 대충 씻고 나와 앞에 있는 밥그릇만을 응시하며 깨작거리고 있었다.
엄마는 커피 두 잔과 건과류 한 봉지를 들고선 건너편에 앉아 티비를 틀어 뉴스를 보고 있었다. 평소와 너무나도 똑같은 아침이었다. 그래서 더 이상한 느낌이었다. 내가 스트레스에 드디어 미친 건가? 나는 눈치를 보며 조심스레 일어나 먹던 그릇을 싱크대에 넣어 학교에 가기 위해 가방을 챙겨 들었다. 다녀오겠습니다. 기어가는 듯한 목소리로 인사하자 엄마는 나에게 몸을 돌리며 데려다 주겠다고 했다. 버스를 타고 가겠다 했지만 엄마는 이미 주머니에 차키를 챙겨놓고 있었다. 주차장으로 가는 길 분리수거장 앞에서 옆집 아주머니를 마주쳤지만 아주머니는 인사를 하는 나에게 열심히 하라는 말뿐이었다. 그 후에도 마주친 사람 그 누구도 엄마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차를 타고 가는 동안 엄마는 나에게 아직도 화가 났냐며 사과를 했지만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하루아침에 갑자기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게 가능한지 복잡한 기분으로 학교에 도착해 그날 무슨 수업을 듣고 친구들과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게 하루가 저물어갔다. 야자가 끝나고 막차를 탄 나는 정류장에 내려 무거운 발걸음으로 아파트 입구로 들어섰다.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원래대로 돌아와 있지 않을까? 엄마한테 얘기를 해볼까? 한참 고민하며 아파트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다가 결국 발길을 돌려 집으로 향했다. 다녀왔습니다. 나는 약간의 희망을 가진 채 현관으로 들어섰다. 불이 꺼진 거실, 엄마는 아침에 봤던 모습 그대로였다. 시끄러운 티비 소리만이 그 공간을 채우고 있을 뿐이었다.
오늘은 좀 늦었네. 저녁은 제대로 먹었어?
걱정하는 듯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뻐끔거리는 듯 잘린 단면, 구멍에서 무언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걸 본 나는 시선을 바닥으로 내린 채 고개를 살짝 끄덕이고는 도망치듯 방으로 들어가 조심스레 문을 닫고 물러섰다. 정말 미칠 노릇이었다. 목에 닿는 옷깃이 마치 내 목을 졸라오는 느낌이었다. 답답함에 옷을 갈아입었지만 해소되진 않았다. 한숨을 쉬며 차라리 친구한테라도 이야기해볼까 싶은 마음에 폰을 들었다. 하지만 핸드폰은 꺼져 있었다. 이상하다. 분명 충전해놨는데? 폰에 충전기를 꽂으며 중얼거렸다. 그러나 문득 엄마가 입고 있던 옷이 생각났다. 그러고 보니 엄마한테 그런 가디건이 있었나? 엄마가 평소에 즐겨 입던 옷들을 생각해보았다. 면티와 깔끔한 자켓들. 저런 옷을 본 적이 없었다. 그와 동시에 핸드폰이 울렸다.